아, 그러지 말고 형부도 같이 먹어요.
아니야, 처제. 나 이따가 유미랑 저녁 먹기로 해가지고 괜찮아.
먹고 또 먹으면 되죠.
아이, 저번에 그랬다가 치사하게 먼저 먹는다고 유미한테 혼났잖아.
언니도 참.
금방 온다니까 처제 맛있게 먹어.
아쉽네. 형부 온다 그래서 도루묵 많이 사왔는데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요 알 보소. 도루묵은 겨울에 먹어야 제맛이거든요. 큰 가시만 빼고. 입안 가득 차는 게 역시 생선은 통으로 먹어야 돼.
와, 처제 잘 먹는다.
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도루묵구이. 아, 최고요, 최고.
그건 전화 아니야?
얘도 한 세네 명은 돌려보냈을걸요? <laughs>
아, 그래.
이번에는 간장에 콕 찍어서.
우리 집 고양이보다 잘 먹네.
응? 뭐라고 하셨어요?
아니야, 뭐.
겨울 도루묵은 요 알이 핵심이지. 식감 미쳤다. 요 놈은 간장 와사비 마요 찍어 먹어야겠다. 형부, 제가 개인기 보여드릴까요?
무슨 개인기? 이게 뭔데?
탐켄치 궁이요. <laughs> 형부도 궁 한번 써보실래요?
잘한다. 아니야. 그러다가 네 언니한테 강타 맞아.
아이, 제가 서포트 해드릴게요.
그럼 그럴까? 여보.
나 곧 도착하니까 뭐 먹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. 알겠지?
응.
뭐래요?
처제, 내 몫까지 많이 먹어.
저런, 그럼 제가 혼자 캐리할게요.
와.
겨울이라 너도 나처럼 살이 통통하게 올랐구나.
아.
뭐라고? 춥다고?
아니야. 꾹 참고 있다가 더 맛있는 거 먹자. 아.
<laughs> 그럼 목도리 해줄게.
저거보다 맛있는 건 없을 거야.
형부 어쩌면 있을지도 몰라요.
뭔데?
도루묵조림이요. 아, 흰쌀밥에 도루묵조림? 요거 위험하거든.
저건 나 진짜 못 참을 것 같은데.
흰쌀밥에 도루묵조림 쓱쓱 비벼서 한 입 먹으면
먹어? 아니. 먹어? 아니.
조림은 이 무가 또 하이라이트지.
아이, 진짜.
너무 뜨거운데 입에서 빼고 싶지가 않아.
여보, 대체 어디야? 금방 온다며.
지금 화낸 거야?
아니야, 그건 아니야. 빨리 와, 사랑해.
형부 그러지 말고 딱 한 입만 먹어요.
한 입?
아이, 그 정도는 괜찮잖아요.
그런가?
딱 한 입인데 뭘요?
맞아.
여보, 나왔어.
왔어?
미안해, 배고프겠다. 오래 기다렸지.
아니야, 괜찮아. 뭐 먹을까?
글쎄, 자기 뭐 먹고 싶은데?
난 아무거나 상관없어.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자.
그럴 줄 알고 내가 먹고 싶은 도루묵구이 사오지롱.
왜 하필 도루묵이야?
왜? 여보 이거 싫어해? 이게 무슨 냄새야? 자기 뭐 먹었어?
아니야, 언니. 도루묵구이를 안 먹었어.
우리 처제가 서폿은 잘 못하네. <laughs> 여보 미안.
이런 씨.